이번에 연수를 보고 좀 제가 느낀 건데, 제가 이제 온 지가 지금 여기 14개월째입니다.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1년 됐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외부 인사들 많이 초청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이제 주문형 학술 워크샵 이랬다면은 이번에 이제 우리 내부, 물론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우리 내부의 목소리라든가 또 정책 토론회 통해서 자기 개성껏 좀 찬반이 있었지만은 좀 자유롭게 왕성하게 토론한 분위기가 작년에 비해서는 또 활력이 있었다. 자기 목소리를 내었다. 이걸 이제 어떻게 이제 당 지도부가 그거 다 들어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중요한 굵직굵직한 것을 스탠스를 취하느냐, 이런 것이 이제 과제가 됐지만 상당히 내부적으로는 당이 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중량감 인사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우리의 약점을 또 보강을 한 그런 부분도 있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일반 당원들 훌륭하신 분이 많은데 핵심 당원들이 이제 이 브레인들, 이제 허리 부분이 할 수 있죠. 축구의 말 링커, 허리를 받쳐주는 두뇌급 인사들이 많이 또 지금 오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동안 3년 동안에 태극 집회라든가 우리 투쟁을 통해서 메이저 언론에는 보도가 안 됐지만 하여튼 우리 3년 동안에 굉장한 투쟁이 굉장히 많이 전국적으로 알려주고 우리 공화당의 그 진정성이 곳곳에 아, 우리 공화당 가야 돼, 괜찮다 이런 것이 알려진 역할이다, 덕분이다 그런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당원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좀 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이 창당된 지 3년이라면은 어린아이에 비하면 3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우리가 할 수, 어린아이 3살이면 말을 막 배우고, 아, 정치가 이런 것이다, 정당이 이렇구나 해서 지금 정치하신 분은 조 대표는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저도 아웃사이더에서 이렇게 훈수나 떨었지 직접 제가 발바닥으로 뛴 경험은 이번에 이제 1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자유한국당이나 더불당 이런 데는 그래도 어떻게 때가 묻었는지 무슨 때인지 모르지만 빨강 때든 푸른 때든지 어쨌든 간에 때국물로 해가지고 그 색깔이 어떻든 간에 10년, 20년은 30년은 그 정당에서 인기가 쫙 뛰어가지고 책략이라든가 이런 기술적인 민심을 속이든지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 장난치는 이런 책략적인 기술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나쁜 쪽으로 발달됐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좀 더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그 탄핵을 반대한 사람들에 대한 그 태극기 집회라든가 우리 공화당 쪽에 있지만은 창당을 하는 것이 붐이 돼 버렸습니다. 예? 여기저기 이 당 만들고 저 당 만들고, 왜냐하면 이게 연동형 비례제의 뭐 바람을 타가지고 그건 이제 더불어 집권당이 펌프질을 안 했겠지만 그렇게 미끼를 던진 거예요. 베네수엘라 같은 예를 들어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를 보니까 참 이 집권당이 다른 나라에 이걸 벤치마킹 한 것 같아요. 히틀러의 나치당 벤치마킹 했고 이 횃불 드는 거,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의 연동형 비례제를 해가지고 일단 써먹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좌파들이 집권하고 돈으로 퍼주고 하니까 완전히 이제 정부 이제 바지 쫙 잡고 이제 매달리는 그런 형국이 되고, 베네수엘라 그렇게 되고 연동형 비례제를 해가지고 야당이라든가 언론이 완전히 사법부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제가 자료를 보니까. 그래서 이것을 벤치마킹해서 나라를 이런 식으로 가지 않는가. 이 사람들 머리는 독자적인 머리가 아니고 외국의 그런 거를 벤치마킹해서 그렇게 했는데, 역시 지금 그 연동형 비례제를 해가지고 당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이제 그 4월까지 많이 창당이 되는데 여기에 태극기 집회 사람들이 그 당을 만들고 정치 활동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우리가 이것을 방치해 둘 수는 없죠. 어쨌든 간에 이 흐름 속에서 소통을 하고 대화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포지션을 널리 알리게 되고, 저도 그렇습니다만 제가 우리 공화당 왔을 때 저희 아는 지인들이 왜 당신 말이야 자유한국당 우리 공화당 갔느냐 해가지고 그 눈빛이 굉장히 원망이 가득 찼었어요. 근데 지금은 가서 만나보면은 저 가서 그 활동하는 그 저 이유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눈빛이 많이 이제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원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핵심 당원들의 당직자 계신 분들은 시민사회라든가 국민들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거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떳떳하게 왜 회피하거나 뭐 공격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같이 가서 섞여가면서 우리 당의 입장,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라는 거는 개인적인 탄핵이 아니라 이것이 체제 탄핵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탄핵이라는 거, 우리 3년 동안 굉장히 학습하고 투쟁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려는 거는 체제를 지키려는 것이지 우리 개인적인 것이 개인적인 뭐 그분은 동정심에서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체제에 대한 위기, 국가적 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한다면은 충분히 납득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향후 2월부터 저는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치인 아닌데 4월 총선 결과는 우리 공화당, 우리 대한민국 뭐 존폐도 물론이지만 우리 공화당이 분골 쇄신해가지고 정말 그 TK 쪽에 해가지고 독점을 한 가운데서 원내 교두보의 교섭단체로 되느냐, 아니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가 해가지고 뭐 작년 4.3 사람처럼 말하자면 재수 나쁘면 막 척결한다는 식으로 어쨌든 간에 양단이 쇼부가 날 것 같지 않는가. 우리 공화당에 확 뛰거나 아니면 이거 막 북삭 옛날에 태극기 집회하는 식으로 뭐 우리 식으로 가자, 똑같은 식으로 그렇게 양단 쪽으로 가는 어떤 분기점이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 남다르게 지금 2월 3월 4일은 우리 뭐 저 지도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당원들 모든 분들이 석 달 동안에 당의 사활 또 나라의 사활을 걸고 막 올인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